진짜 미
와, 씨발, 빠한테 지린다, 허벅지.
유명할 때
홀리 쉣.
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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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베.
우와. 씨발, 일렙 방패 지금.
어,
어?
엇? 엇?
어?
엇?
오케이. 나도 사실 일렙 W라면서 이걸 찍었지.
아,
음, 족같은 놈. 오.
야, 반반들교맨, 씨발.
천천히 파밍만 해야지.
방심하고 있었다. 헐.
사일한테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거야?
아이, 제가 잘했다. 내가 뒤를 내줬어. 이거 씨발 스킨 컨셉도 그렇고 뒤를 내주면 지는 게임이네. 아 씨발.
어머, 생각보다.
뭐야, 미친 새끼는.
와우.
아, 좆됐다리.
야, 우리 게이맨 죽는다.
아, 진짜 반반들교 씨맨. 아, 저거 왜 있는 거야?
응?
어잉? 이쪽이 아니네?
응?
<laughs> 어잉? 이쪽이 아니네?
저기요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하! 뚜뚜뚜 따! 빠샤! 따다다다다당. 오케이, 이렇게 잡고.
으, 으.
아, 반반맨 씨발 진짜 좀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진짜 개씨발 족같네요 게임.
아, 피차는 거 봐. 어?
와! 아, 자유랭하다.
어, 맨날
저렇게 쓰레기 같은 걸 존나 마주쳐야 된다니까 너무 혈압올라.
뭐 자맹까지 나 무능아저씨한테 자맹이 나왔다고?
아, 아, 열받아.
아, 나 저 챔피언이 너무해.
아니 에이디니까 이기겠지? 하고 있는데 응, 어림도 없지. 그 뭐냐? 구강시해자 딱 바뀌니까 존나 열심히 패는 거 반반 들교 되고 막. 오히려 그 이후부터는 내가 발림. 제 정목 지켜줘가지고. 어, <laughs> 열받아 씨발. 아칼리 온다, 아칼리 온다.
음.
낙공원이야?
야, 이거 막 데미지 막고 있는 거 맞냐?
뭐야? 뭐야? 얘 뭐예요?
어, 플랜 B의 triple kill? <laughs> Top이나 씨발 미드나. 오우에.
<laughs>
볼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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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베고. 아, 아무무 씨발. <laughs> 아, 튀어 씨발. 어.
무템에 당했다.
아,
얘네 욕먹는 거 아니냐? 아무리 봐도 불용인데 이거 top이 아니라.
체크한다.
어이 뭐야.
아무무가 왜 여기 있지? 좆됐다.
여기 와드 있었네.
우와!
마법이다. Wow wow wow. 오! 오!
아니 bottom 한 명은 와줘야.
적폐 on! 적폐 on! 뭐야?
어림없지, 탈진.
바론이랑.
어림도 없지.
카이사랑 오는데 바로 가능?
내가 내가 파이, 카이사 담당 일진아.
응, 가능.
이럴 때 상대 뒤에 궁극기를 딱 쓰면은 지금이야!
아, 딱, 진짜,
이거지 이거지. 바로 맞아 치시고요.
진짜 가장, 가장 항, 항상적인 그거였어.
맞음.
진짜.
새끼 오기만 해봐. 여기서 진한 땀 냄새를 풍기게 해주지.
음.
오기만 해봐.
어, 생각보다, 이거 생각보다 빨리 못 먹는다.
쌀 나왔다.
오기만 해봐.
돼지가 하나도 없어서. 그리고 판테온이 그냥 와서 도와줬으면 좀 더 빨리 먹고 빼지 않았을까.
근데
아야야.
뭔가 있어. 뭔가 있어.
블라디 있었어.
뭔가 있어. 뭔가 있어.
뭐야, 탐지기?
뭔가 있어. 뭔가 있어. 뭔가 있어.
오, 이거 뭐야?
뭐야,
이거 뭐야? 저 새끼 잡아, 저 새끼 잡아, 저 새끼 잡아.
일로 와, 이년아.
어이! 쇠사슬 클럽은 이 층이다!
어?
<laughs> 아니, 씨발.
뭐야, 쟤는 왜 내공 맞았어?
아, 그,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라 쟤 내공 언제 훔쳐갔냐, 씨발. <laughs> 훔쳐진 줄 몰랐네, 씨.
뭐, 너 와봤자 뭐 할 건데? 너 와봤자 뭐 할 건?
Dragon Spire! 우와.
와! 이건, 이건 내가,
그렇지.
판테온님 레벨 왜
그러게요. 왜 이럴까요? 제가 먹을 걸 다 원딜이랑 top이 먹어서 그렇습니다. top 레벨 보세요.
이래.
top 레벨 보세요, 씨발. 저게 말이 되는 레벨입니까? 예, 씨발 삼십 분이에요, 삼십 분.
아,
두 있으면 십팔 렙 치겠네.
아, 오?
어.
어? 언제 먹었대?
사이를 혼자 먹은 거야? 아니지?
사일 혼자 있었고 아무 여기 있었는데.
볼베가 앞에서 좀 탱킹 역할을 해줘야 돼. 너무, 너무 쫄았어.
Dragon Spire.
아, 이게 병에 맞아버렸다. 전혀 쓰려다가.
아, 씨.
오, 그렇지.
<laughs> 아니, 이게 볼베가 너, 너무 쫄아. 한타 때. 한타 때 원래 먼저 앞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.
까비.
우리 앞에 원래 볼베가 있어야 돼.
어, 부모님 속박 플레이는 좀만 취향이 아닌데요.
뭐야.
<laughs> 에, 끝났네.
아비.
지속적으로 싸웠으면 그래도 카이사 잡았을 것 같은데. 어.
어, 세상에, 이거 미친, 이건 좀 아니잖아요. 와, 씨발. 잠깐만, 타임 타임. 와, 씨발, 이렇게 움직인다고? 왜 게임이 왜 이러지? 어?
야, 놔줘. 나 카이소 받으러 가야 돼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오 배리어.
에이.
신속 발사.
정밀 삼 타!
야, 씨발. 눈동자로 피했다, 궁극기.
오.
정글 때문에 주는 거다.
인정합니다.
뭐.
오. 야, 펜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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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다!
아, 씨.
아, 뒤로 펜터를 하는 일이.
미쳤다.
이게 갱플이 다 양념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예, 예.
예?
아 근데 너무 <laughs> 화려한데 저거?
제가 죄송합니다.
저기요?
<laughs>
아 밀쳐내는 거 개오바야.
날 꺼내줘, 씨발. 동물원이야. 날 꺼내, 씨.
우측에 보이는 건 스카다란 생물입니다.
<laughs>
방어력이 백이십밖에 안 되죠. 개쓰레기챔.
님아, 여기까지 오면 전 어떻게 나가요? <laughs> 님아, 돌아가줘요. 씨발.
그거 쟤 내 나한테 와 나한테.
<laughs> 씨발. <laughs> 님아. 어.
아! 아! <laughs>
두 개 뽑았어.
전 용.
이 새끼 오렙이다. 씨발, 일로와. 일로와. 이리 온나, 이리 온나, 이리 온나, 이리 온나.
네, 이거 이스라엘 헤카림 욕 언제 돼요? 예, 니코 팔십.
마가 제이크. 오, 탈출.
<laughs>
오.
어우.
우와! 이야!
Top라인 좀 애매하네. 와, 영혼의 방. 진실의 방으로. Here, here, here. <laughs> 안녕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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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죽나? 죽을 것 같은데? 나이스.